네, 아, 알테오젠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알테오젠은 지속적으로 이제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종목이기도 하고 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좀 매매하시는 종목이기도 하죠. 어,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참고할 만한 리포트와 좀 재밌는 기사가 나와서 자, 관련 내용 한번 어, 체크를 해볼게요. 어, 최근에 나온 리포트의 이제 핵심은 SC제형과 이제 지속형 기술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요즘 제약바이오주의 트렌드가 신약 개발도 중요하긴 한데 약효를 어떻게 오래 지속시킬 것인지, 어떻게 편리하게 어, 변화시킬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포커스가 맞춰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알테오젠도 그 부분에 초점이 있는 종목이고, 또 나온 기사에서는 이제 피비알이 뭐 칠십칠 배나 됐다, 요런 기사가 있었습니다. 요거부터 한번 볼게요. 자, 제약바이오 기업의 피비알이 평균, 코스피 평균 열 배, 에, 알테오젠은 네, 칠십칠 배다. <laughs> 네, 엄청 높죠. 이것만 보면 뭐 상당한 고평가가 아니냐 이런 말 하실 수도 있겠죠. 시가총액 상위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의 주가 순자산 비율 피비알은 평균 열 배, 코스피 이백 기업 평균 피비알 일 배를 열 배 정도 웃도는 수치고요. 가장 높은 피비알 배수를 기록한 알테오젠의 피비알은 칠십육 점 칠사 배, 무려 칠십칠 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현재 주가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가치의 칠십칠 배나 된다는 겁니다. 피비알이 일 배가 안 되는 기업들이 엄청 많고, 심지어 유통주는 영 점 삼 배도 안 되고, 어, 은행주 영 점 사 배 안 되는 종목 엄청 많죠. 배당도 주는데도. 근데, 어, 알테오젠은 칠십칠 배다 라는 부분이죠. 어, 일 위 상장사인 삼성전자도 영 점 팔 배밖에는 안 되죠. 네. 그래서 같은 기간 선진국 전체 평균 피비알 삼 점 이 배, 이십사 개 신흥국 평균 일 점 칠 배. 근데 코스피 피비알 평균이 일 배니까 한국이 전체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알 수 있고, 알테오젠의 피비알이 거의 칠십칠 배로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업종 시총 상위 삼십 곳 중에 피비알이 가장 높은 업체. 네, 자본이 이천칠백억밖에 안 되는데 시총이 이십일조가 넘습니다. 말 그대로 어마어마하죠. 네, 이십일 년 연초에 사조 원이었는데 사 년 새 다섯 배 이상 덩치가 커지면서 피비알이 급격하게 올라왔다. 그래서 피비알 상위 종목 보면 알테오젠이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보로노이, 펩트론, 네이처셀, 에이비엘바이오, 사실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전부 다 네, 제약바이오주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여기서는 그 제약바이오주만 이제 언급을 한 거긴 하지만 대부분의 이제 피비알 고가 상위 종목을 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 다 제약바이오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선 제약바이오주만 얘기하고 있는 거긴 하지만요. 어, 근데 이제 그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중에서도 피비알이 낮은 게 있는데, 이 중에 에스디바이오센서, 대웅, 노-, 종근당, 바이오사이언스, 셀트리온 등등이 저 피비알 그룹에 어느 정도 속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와, 알테오젠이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아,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보수적이어서 저 피비알을 굉장히 좋아하긴 합니다. 근데 제약바이오주를 볼 때는 저 피비알이 어, 다른 섹터 대비해서는 의미가 조금 적다. 그리고 피비알이 무조건 높다고 해서 고평가다라고 보기도 사실 어렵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주는 저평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미래의 성장 기대감을 얼마나 줄 수 있느냐로 움직이는 거죠. 근데 알테오젠이 이렇게 피비알이 높은 것은 그만큼 미래에 대한 성장 기대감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타당하죠. 최근에 나왔던 알테오젠의 그 아이알 기업 리서치 센터에서 나온 보고서입니다. 이게 사월 십사일 날 나온 건데 네이버 가시면 누구나 무료로 보실 수 있거든요. 네이버 증권의 리서치 가시면. 그래서 알테오젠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보시면 아마 설명이 좀 이해가 가게 잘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약바이오주는 리포트가 어려운 용어들이 많아서 이해하기 힘든 경우가 좀 많아요. 근데 어, 요 리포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쉽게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알테오젠 궁금하신 분들은 요거 하나 보시면 알테오젠의 대략적인 이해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빅파마가 선택한 기술이다 이렇게 했는데, 알테오젠은 아이브이 제형의 SC제형 전환 기술. 네. 어, 아이브이 제형은 정맥주사고요. SC 제형은 피하 주사입니다. 그러니까 주사하기가 더 편한 거죠. 이게 지금 알테오젠의 핵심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따가 좀 더 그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지속형 바이오 의약품 기술 NexP. 네, 요게 이제 지속 시간을 늘려주는 겁니다. 네. 어, 에이비엘바이오가 지속 시간을 늘려주는 플랫폼으로 상당한 그 시장에 관심을 받았죠. 비슷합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의 핵심은 SC제형 전환 기술, 그러니까 조금 더 편하게 맞을 수 있다. 그 다음에 NexP 기술, 그러니까 시간을 늘려준다. 이 부분에 포커스가 있는 기술이라, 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랫폼 확장과 키트루다 SC 제형, 그 다음에 엔허투 SC 개발 파트너십 확보로 SC 제형에 대한 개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것이다. 그러니까 이 SC 제형이 최근까지는 키트루다에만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키트루다뿐만 아니라 다른 에스씨로도 확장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NexP도 마찬가지죠. NexP도 이제 한두 개의 의약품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추가적인 의약품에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라는 겁니다. 뭐 심플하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올해는 기술료 수익이 당연히 증대가 됩니다. 매출액은 천육백억으로 오십칠 퍼센트 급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사업 부문별로 기술료 매출, 그 다음에 상품 매출, 제품 매출 다 두 자릿수 성장인데 최소 몇 년간 요 정도의 성장이 기대되니까 현재 주가가 정당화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기업 분석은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 사업 부문별 매출 비중을 보면 기술 용역 수익이 칠십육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알테오젠은 누가 뭐래도 기술기업이라는 겁니다. 당연히 피이알이 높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비중을 봤을 때 내수는 거의 없고 수출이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 얘기는 뭐죠? 환율에 따른 영향을 받는다는 건데 지금 원화가 전체적으로 어쨌든 약세잖아요. 그래서 수출 부분에 있어서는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출 비중이 이렇게 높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환율에 따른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원화가 약세 구간에 위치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수혜를 일정 부분 받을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원화가 약세 구간에 있기 때문에 수출 비중이 높은 것은 일단 현재로서는 좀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하이브로자임 관련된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관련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한번 이제 읽어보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네이버 리포트에 가시면은 무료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지분관계는 그렇고 항체 의약품 시장 성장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에이디씨 시장 성장, 어, 요건데 그림으로 보시면 좀 더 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정맥주사랑 피하주사. 근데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꾼다라는 개념인데요. 이 정맥주사를 보시면 주사를 더 깊숙이 찔러 넣어서 정맥까지 도달해야 되는데 피하주사는 여기까지 안 가고 피하까지만 가면 된다는 겁니다. 정맥주사는 혼자 주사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병원 가서 맞아야 되고 피하주사는 스스로 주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갖고도 SC제형이 훨씬 더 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그죠. 근데 여기서 아이디 제형으로 가면 조금 더 얇은 표피층에 해도 되니까 더 편해지는 거죠. 그래서 S, 아이브이 제형을 SC제형으로 바꾸는 연구들이 계속해서 있고 그 부분에서 알테오젠이 성과를 내고 있다. 이게 제일 핵심 기술이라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맥주사와 피하주사의 비율을 보면 다잘렉스의 경우 이천이십 년에는 다 이제 정맥주사였잖아요. 근데 피하주사 제형이 들어온 다음에 피하주사 제형이 압도적으로 크게 성장을 하고 정맥주사는 적습니다. 당연하죠. SC 제형이 아이브이 제형보다 편한데 굳이 안 맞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잘렉스뿐만 아니라 키트루다가 됐든 뭐가 됐든 SC 제형의 비중이 앞으로 급증할 가능성이 높죠. 그에 따른 수혜는 당연히 알테오젠이 가져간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래서 글로벌 파트너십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요. 블록버스터 제품의 특허가 만료되면 그에 따른 바이오시밀러라든지 제형 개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꾸준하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당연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키트루다 매출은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정점을 찍고 이천이십칠 년부터 꺾일 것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어, 이십육이나 이십칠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기대감이 있다. SC 제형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피이알과 피비알은 굉장히 높죠. 어, 피에스알도 높고 하지만 정당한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상승 이후에 지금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그렇다고 뭐 빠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이십 일 이평선과 육십 일 이평선은 밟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세가 깨지지 않았죠. 네, 깨지지 않았고 기관 수급이 이제 사월 달부터 좀 강하게 들어오는 편이고 외국인이 매도 우위였다가 최근에 매수 우위로 살짝 바뀌려는 그런 모습들은 나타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신규로 접근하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모멘텀이 남아있기 때문에 보유하는 거고, 제가 제약바이오주를 요즘에 많이 올려드리는 이유는 어 이제 며칠 뒤죠. 며칠 뒤면 시작되는 AACR, 어, 미국의 세계 삼 대 암학회 중에 하나가 진행되기 때문에 여기서 에이비엘바이오나 유한양행이 또 기술 관련된 어, 모멘텀들을 좀 선보일 거고, 그래서 제약바이오주의 그런 성과들이 좀 부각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기 때문이고요. 요게 지금 긴 흐름으로 보면 요 보라색인 이백 일 이평선은 굉장히 잘 지지를 해줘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조정이 나와서 이백 일 이평선 터치 후 반등까지 확인이 되면 그때는 또 신규 매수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보유하시는 게 좋다라는 것은 지금 이십 일, 육십 일 이평선을 다 밟고 있고 외국인 수급 개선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전 고점이 사십사만 원에서 사십오만 원 단까지를 한번 노려볼 수 있겠죠. 여기서 고점이 한 번 부딪혔고 여기서 두 번 부딪혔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저항 구간이 됩니다. 어, 심플하게 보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사십사만 원대의 목표가, 없으신 분들은 이백 일 이평선 지지대에서의 신규 매수 정도. 현재 수준 가격으로 따지면 삼십오만 원 근처인데 이백 일 이평선이 움직여 봐야 알겠죠. 네. 그래서 그 현재 알테오젠은 SC제형이 가장 핵심 기술인데 NexP의 지속형 기술 관련된 이슈들도 꾸준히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 지속형 기술이 얼마 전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좀 한참 흥행했었던 이슈를 받았었던 그런 이슈이기 때문에 알테오젠에도 언제든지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 부분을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알테오젠은 좀 더 깊게 알고 싶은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죠. 그 네이버 증권의 리서치 가시면 지금 보신 리포트를 그대로 보실 수 있으니까 요걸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또 되실 것 같습니다.